오늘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두 마음이란 제목을 가지고 잠깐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진실과 거짓, 참과 가짜 등이 있습니다. 우리 신앙으로 따지면 정통이 있고 이단과 또는 사이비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진실, 참, 사실을 호도하고 왜곡하고 또 그것을 거짓으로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재의 삶 속에서도 그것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비슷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을 따지면 언론이겠죠. 어떤 이 언론이 과거에서는 독재 정권을 견제하고 그것에 대한 소식을 사방의 여론을 형성하는데 매우 보탬이 되고, 그 언론을 알리기 위해서, 그 뉴스를 알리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기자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에 와서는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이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많은 내용들이 사실은 왜곡하거나 거짓을 플러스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방송에 나오는 의사들 또는 여러 가지 건강식품, 화장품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하게 되죠. 우리는 티비에서 나왔을 때 정말 의사들이 이야기하는 그 의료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 우리는 거기에 매료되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알게, 알게 될 것은 그들이 광고하거나 여러 가지의 비용을 들여서 그런 이야기들이, 그런 뉴스가, 그런 방송이 우리가 듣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가장 심한 것은 유튜브죠. 우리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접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대표적인 것들이 건강식품, 화장품, 그리고 병원에 대한 광고입니다. 대부분은 이것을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에는 이것이 광고임에도 광고라고 하지 않고 그것을 자신이 돈을 들여서 병원에 가고 경험한 것으로 왜곡해서 그렇게 나타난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뒷광고라는 표현으로 매우 많은 사람들이 질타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 유튜브는 노골적으로 광고임에도 광고가 아닌 것처럼 많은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거기에 쉽게 또 넘어가고 있기도 합니다. 여전히 그런 뉴스들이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화장품이나 의료나 이런 것뿐만 아니라 정치나 경제나 많은 내용들이 그 회사의 주인으로 또는 주주의 대표의 의도에 의해서, 그 기자의 의도에 의해서, 또는 그 회사와 기자의 데스크의 욕심에 의해서 언론이 그 사실이 왜곡되거나 방향을 틀어서 거짓과 진실을 섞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이 현재의 우리의 삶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쉽게 넘어가기도 하고 누군가는 그것에 대해 비판을 하기도 합니다. 이것에 가장 밀접하게 오는 것이 보이스피싱이죠. 단순히 내가 경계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은행에서 삼십 년을, 보험업계에서 이십 년을 경험했던, 경험하고 거기서 지, 거기서 영업을 했던 분들도 이 보이스피싱에서 넘어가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에는 거짓과 진실, 참과 거짓이 지금 혼종되어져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뉴스가, 선생님들이, 스승이, 우리의 선배들이 그것을 정의해주고 알려주고 해석해 주었다면 이제는 그것으로는 해결되지 않고 우리 스스로가 들려오는 그 많은 내용들을 또는 그 정보를 우리 스스로가 걸러내는 역할을 해야 하기도 합니다. 그게 어렵지요. 때로는 지인을 통해서 또는 누군가를 통해서 관계된 정을 통해서 우리를 또 호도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것을 위해서 또는 이익을 위해서 또는 때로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가 접하게도 살아가고 있는데, 단순히 그런 것들뿐만 아니라 우리 신앙에도 마찬가지죠. 창세기에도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악과를 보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아닌데, 이것을 먹으면 안 되는데, 이것에 눈을 들이면 안 되는데, 도리어 그것에 우리가 호기심이 가고 보기를 눈초리가 가고 더 먹고 싶은 생각을 하게 된다고 창세기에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위해서 성경에서는 끊임없이 믿음의 신앙의 경주를 달려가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 내가 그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우리의 하루하루의 신앙의 경주가 올바르게 가고 있는지 아니면 왜곡되어져 나에게 들어가게 됐는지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야고보서는 굉장히 익숙한데 익숙하지 않은 성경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이라면 이 야고보서가 뭔가 실천적이고 행동하고 행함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다라고 어느 정도 들어본 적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 야고보서는 그것보다 더 초점이 어디에 있냐면 신약 성경 중에 가장 첫 번째로 기록된 성경이 야고보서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사복음서가 먼저 쓰여졌을 거라고 생각되어지지만 사실은 대부분의 학자들이 이 신약 성경 중에 가장 글로 기록되어진 성경은 야고보서입니다. 이 야고보서는 이 야고보서를 기록한 사람이 누군가에 대해서 방향이 조금 틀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많이 이야기하는 세베대와 살로메의 아들 요한의 형제 야고보, 또 예수 그리스도의 친동생 야고보, 알패오와 마리아 아들 야고보, 유다의 아버지 야고보, 이런 여러 명의 야고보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전통적인 신앙에 의해서 주의 형제, 즉 예수 그리스도의 동생인 야고보가 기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신약 성경에서 첫 번째로 기록된 야고보가, 이 야고보서가 언제 기록되어져 있는가? 그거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아멘. 이 흩어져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도-, 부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일 년이 안 되는 사이에 스데반 집사가 순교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략 십 년 전후로 해서 이 야고보서를 통해서 이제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있는데, 이때가 매우 야고보서를 기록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시대적인 배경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뭐냐면 네로 황제가 로마 시대를 불태우고 그로 인해서 그, 저, 그 범인을 이 그리스도인으로 지목하게 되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에 매우 고난을 받고 있던 그 시기에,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에서 고난을 당했을 뿐만 아니라 디아스포라를 통해서 고난을 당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권면하고 위로하기 위해서 이 야고보서가 기록되어졌다는 것이죠. 단순히 아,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야지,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행함을 실천해야지라는 것이 아니라 매우 급격하게 변동되어지는 정세 속에 목숨을 위협받고 굉장히 어려움에 처했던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 야고보서를 통해서 그 그리스도인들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장 이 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험을 당하는데 단순히 시험이 아니라 여러 가지 시험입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담담하게 받아들여라, 그것을 담담하게 극복해라, 그것을 승리해라, 그것을 견뎌라, 이렇게 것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험이 가벼우면 시험이 아니죠. 시험이 어려우니까 시험인 것입니다. 이 시험이 어떤 내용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시대적 분위기를 통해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것은, 여기에서의 시험은 단순히 내 가족 간의 갈등, 내 사춘기 아들과의 갈등, 내 자녀들과의 갈등, 부부 간의 갈등, 경제적인 문제, 직업의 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것인가 믿지 말 것인가, 믿음은 내 목숨을 바칠 것인가 바치지 않을 것인가, 배교할 것인가 또는 도망갈 것인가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시험이죠. 근데 그 시험을 지금 야고보는 지금 목숨을 위협받고 있고 목숨을 지금 피를 흘려갖고 있고 고문당하고 있고 콜로세움에서 목숨을 버림받고 있는 그 어려운 상황 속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전히, 온전하게. 여기에 오늘 야고보서에는 온전이라는 단어가 매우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 더 부드럽게 얘기하면 아주 기쁘게 받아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조금 더 풀이한다면 필요한 부분과 요소를 온전히 채워서, 다시 말해서 필요한 것이 있으면 그 부족함을 채워서 지금 기쁘게 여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단순하게 아, 내가 교회 피곤해서 내 교회를 못 가, 내가 오늘 바빠서 일정이 있어서, 오늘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오늘 등산 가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의 이 결단은 목숨과 내 고통을 내가 받아들일 것인가 거부할 것인가에 대한 시험을 지금 온전히 받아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단순히 온전이라는 것이 아니라 아주 즐겁게 받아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이렇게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 저는 선교사로는 못 나갈 것 같습니다. 누가 저 괴롭히고 어, 벌레 많고 파충류 많은 데는 못 갈 것 같습니다. 하나님, 그냥 우리나라에서 열심히 사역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스갯소리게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 단순한 것이 아니라 지금 특별한 임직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대다수 평신도들에게 야고보서가 지금 온전히 아주 즐겁게 기쁘게 받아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은 쉬운데 쉽지 않죠. 단순히 내 아들과 내 자녀와 내 갈등이 있고 내 자녀가 가출하게 되면 그에 대한 심적인 갈등이 있고 그런, 그런 것조차도 우리는 견디기 어려운데 집에서 어, 주인, 집주인이 나가라고 하고 돈을 구하려고 사방팔방 뛰어다니는 우리의 이런 심정을 넘어서는 그런 고난을 지금 우리에게 받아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부자가 됩니다. 건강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형통하게 됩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고난을 받습니다. 근데 그것을 기쁘게 받아들이십시오. 지금 내일 당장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갑니다. 하지만 그것을 기쁘게 받아들이십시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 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여기서 이 믿음을 충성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또는 너희의 충성이, 너희의 신앙이, 너희의 신실함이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통해서, 우리의 신실함을 통해서, 우리의 확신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는 그 시련이, 시험이 우리 안에 인내를 만들어내는 것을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안다라고 지금 야고보서 일 장 삼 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험은 어떤 역할을 합니까? 우리를 세우는 역할을 합니까? 무너지는 역할을 합니까? 여러 가지 해석이 할 수 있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시험은 우리를 기쁘게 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죠. 우리를 갈등하게 합니다. 우리를 결정하지 못하게 합니다. 점점 내 이익에 가깝게, 나에게 가까운 것으로, 내가 조금 더 편안한 것으로, 내가 조금 즐거운 것으로, 내가 조금 희생하지 않는 것으로 우리가 방향을 가게 되죠. 그게 보통 사람들이 갖는 방향성입니다. 시련을 기쁨으로 여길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우리에게 있다면, 혹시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굉장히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큰 은혜이죠. 쉽지 않습니다. 왜 우리가 이런 시련을 기쁨을, 이런 시험이 우리에게 기쁨으로 여겨지지 않는 것인가? 대부분 우리는 이 시험과 시련을 피하거나 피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거기에 관심이 없습니다. 이게 진리인지, 이게 거짓인지, 이게 참인지, 이게 아닌 것인지 사실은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한 주일 교회에 와서 아, 내가 하나님께 예배드려서 내 마음이 평안하구나 라고 생각하면 사실 관심이 없는 것이죠. 또는 그런 시험 다음에 오시는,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도 여깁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련과 시험을 기쁘게 받아들이라.
그리고 그것을 즐겁게 받아들이는데 그것을 아주 즐겁게 받으라. 당연하지, 당연히 나에게 오는 시험이라고 받아들이라. 왜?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즉, 이 시험을 통해서, 인내를 통해서, 견딤을 통해서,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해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리라. 이 부족함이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함이 없, 우리에게 채워지는 부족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에 부족함이 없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야고보서를 실천 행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틀린 말은 아니죠. 하지만 이 야고보서의 첫 번째 행함에 대한 이것은 시험을 이기는 행함이라는 것이죠. 이 시험을 이기는 믿음, 시험을 이기는 신앙, 시험을 이기는 신실함, 시련을 이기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에 대한 확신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이길 수 있고 극복할 수 있, 있습니다. 단순히 우리에게 오는 지금 당장 내 집에 쌀이 떨어져서 내 삶이 곤궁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사건을, 그 환경을, 여건을 우리가 이길 수 있고 극복할 수 있고 그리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가 합니다. 단순히 우리가 앉아서 시간이 가기만을 기다릴 것인가? 그래서 내일이 오기를 두드리고 내일 모레 오기를 두드리고 한 시간 있다 오기를 두드릴 것인가라고 할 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시험을 이기고 시험을 온전하게 이기고 시험을 아주 기쁘게 받아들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지금 말씀은 지금 뭐라고 말씀하세요? 지혜가 부족하거든. 견디는데 온전해지는데 지혜가 부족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지혜는 무엇입니까? 이 지혜는 단순하게 아 내가 어, 이 부족함을 내가 채울 수 있는 것인가라고 할 때 우리가 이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지혜입니다. 앎입니다. 깨달음입니다. 그래서 잠언서에도 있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신다.
결국 이 지혜는 단순히 뭐 나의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것이죠. 하나님의 목적을 내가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고 확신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분명히 나를 이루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구덩이에서 나를, 웅덩이에서 나를 세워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그 믿음을 소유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믿음이 부족하면 그 부족한 것을 지금 하나님께 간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믿음이 부족하다라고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런 것을 견딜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우리가 쉽게 그 여러 가지 과정 속에, 그 굴곡되는 과정 속에, 그 광야 같은 그 허벌판에서 불어오는 그 찬바람과 그 추위와 그 외로움과 견딜 수 없는, 기댈 수 없는 우리가 그것을 견딜 수 있고 극복할 수 있고 이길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천지 창조하신, 만물을 움직이시는, 그리고 만드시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팔 절 말씀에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결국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확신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성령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실 것을 확신하는데, 우리 속 안에 한쪽 면에서 또 다른 우리의 다른 믿음을 소유하고 있는지, 다른 방향을 찾고 있는지, 어떤 나의 능력으로 벗어날 것을 찾고 있는지 그 두 마음을 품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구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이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라고 말이죠. 굉장히 파도가 휩쓸려서 여기로 가고 저기로 가고 방향을 알 수 없는 그 방향으로 흩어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또한 뒤에서 나오는 꽃이 시들고 풀이 시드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한순간에 시들고 사라지는 것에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시고 영원히 우리에게 진리를 주시고 영원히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지켜주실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성령 하나님과 여호와 하나님을 굳건히 믿고 달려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물론 우리가 고난 중에 그리고 힘겨운 과정 중에 우리 마음에 어디 돌파구를 찾고자 하는 우리의 인간적인 사고가 스물스물 빠져나올 때도 있습니다. 왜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루하루 견디기 힘든 과정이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내 가족, 내 부모를 잃었습니다. 하루아침에 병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루아침에 내 자녀를 잃었습니다. 그 과정 속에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야고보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 야고보서 일 장 일 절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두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두 믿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확신해라, 하나님을 믿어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 그리고 그 믿음이 부족하면 여호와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해라, 간절히 기도해라. 간절히 기도하시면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후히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 성도님들의 각자의 아픔을 제가 여기에서 이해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내 부모를 하루아침에 잃은 성도에게 가서 제가 이해한다고 어떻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 성도님을 이겨, 이기게 하시고 일으켜 세우시고 그리고 소망을 품게 하시고 비전을 품게 하실 것을 제가 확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풀이 꽃같이 우리가 다른 쪽으로 눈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으로 바라볼 것이 아니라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마음을 끝까지 지키고 기도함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두 마음을 품는 목포복음교회 성도님들이 아니라 오직 한 마음 한 뜻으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을 믿고 이 이천이십삼 년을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두 마음을 품고 있었다면 한 마음 한 뜻으로, 그래서 한 길로 하나님의 인도하심만을 바라보며 세상에 소금과 빛이 될 수 있는 우리 목포 복음교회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